저는 아, 법무부 행안부 국무조정실 여성가족, 아, 성평등가족부 기재부에 질문하려고 합니다. 법무장관님,
예, 법무장관입니다.
아, 저도 예결위에서 예산 관련 질의를 하고 싶은데요. 죄송하지만 현안 관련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대장동 판결문 다 보셨습니까? 분량이 어느 정도 됩니까?
뭐 정확히 뭐 사실 요약한 핵심 부분만, 특히 무죄 부분만 주로 봤습니다. 네.
네, 저 육백구십팔 페이지인데요. 제가 개략적으로 다 봤습니다. 예산 시즌에 이게 뭐 하고 있나, 국회의원이 왜 이렇게 형사 판결문을 보면서 정치를 해야 되나 자괴감이 드는데, 예, 질문하시는 것들을 보니까 오해를 초래하는 내용들이 있는 것 같아서 질의를 드립니다. 저는 전체적으로 봤더니 법원이 상식적인 수준으로 증거 채택했고 또 형량과 몰수 추징액을 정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만 좀 살펴보면 일심 법원이 성남도시공사가 민사소송으로 피해 회복이 어려워 보인다라는 사정을 언급했는데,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법원이 민사소송 대신 피고인으로부터 범죄 수익 사백삼십삼억 원을 몰수 추징한 겁니다. 그래서 이 금액은 나중에 피해를 본 성남도시공사에게 지급되는 겁니다. 장관님, 제 이해가 맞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이 성남도시공사의 손해액도 법원이 인정한 금액은 검찰이 주장한 금액보다 훨씬 적습니다. 그리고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는 공소시효가 도과됐다라고 법원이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소심에서 바뀔 가능성은 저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장관님, 이 지시하셨는지 여부하고 별도로 검찰이 이러한 사건에 대해서 항소하는 게 적절하다고 지금 판단하십니까?
예. 뭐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 존경하는 의원님께서도 판결문 보셨다고 하니까 이게 처음에 일 차 수사팀에서 공소 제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또 다시 공소장이 대폭 변경됐습니다. 그 공소장이 대폭 변경되는 과정에서 피고인들 갖다 이해충돌 방지법으로 몰아갖고서 그러면서 거기서 만들어진 조서들을 갖다 대거 제출했는데 물론 그건 증거로 채택되지는 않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일 차 수사팀에서 피해액으로 배임액으로 인정했던 부분이 육백오십억 플러스 알파였는데 그것이 아, 별다른 근거 없이 사천팔백억으로 확 늘어나 버렸습니다. 지금 칠천팔백억 계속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한 증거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저는 그런 점들이 일방적인 검찰에, 저는 검찰이 일 차 수사팀의 수사 결과를 완전히 버리고 이 차 수사팀이 정치적인 의도로 그야말로 공소 내용을 확 그 왜곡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항소하고 싶은 이유는 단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헌법 때문에 임기 중에 하지 못하기 때문에 관련된 사건을 무엇이라도 좀 계속하면서 국민들한테 계속 대통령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 것처럼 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다. 그러니까 다른 피고인들이라면 이런 사건은 항소 안 하는 게 맞고 검찰도 안 한다고 판단했을 겁니다. 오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다른 판단을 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장관님이 지시하는, 하셨는지 여부하고 별도로 이 사건은 항소하지 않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윤호중 장관님,
예.
오늘이 십일월 십삼일이고요.
네.
전 차수 변경 안 하고 십일월 십삼일 날 끝내기를 이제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
십이월 삼일 불법 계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주기가. 어, 내란이 일어난 지 일 년이 되는데요. 십이월 삼일 계엄 해제 결의안을 보니까 어, 여기 보면 장관님 성함도 참여 의원 명단에 들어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장관님 국회에 어떻게 들어오셨습니까?
네, 그 도서관 쪽 그 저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경찰이 막고 있는데 빈틈을 찾아서 들어오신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정문으로 못 들어왔죠.
네, 들어오려고 노력을 하셨는데, 그런데 당시 여당이었던 국민의힘 의원들은 경찰이 막아서 국회에 들어오지 못했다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을 포함한 당시 야당 의원들은 경찰이 막았지만 어떻게든 담벼락을 힘들게 넘거나 아니면 장관님처럼 빈틈을 찾아서 들어오거나 아니면 저처럼 그 시간에 국회에서 일하고 있었거나 이와 같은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장관님, 만약에 저희가 계엄 해제를 못해서 불법 계엄이 한 이, 삼 일이라도 더 지속됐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상상해 보신 적 있습니까?
뭐, 네, 나중에 알려진 일이지만, 어, 계엄 상황, 상황이 되면 이 사법권까지 그 모두 계엄사령부와 군, 어, 이, 그 재판소로, 군, 군사법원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검찰권도 어, 군검찰로 넘어갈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됐다면 아마 그 상당히 많은 어, 이 어, 정치인들이나 어, 정적계로 분류될 수 있는 분들이 어, 이 구속되거나 또는 그 어, 신속히 기소돼서 재판에 회부됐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저는 뭐 그런 점을 포함해서 많은 문제가 발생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드러나지 않은, 그러니까 불법 계엄에 같이 참여한 부역자들이 많이 드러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하 수행이라고 법적으로 하죠. 이런 분들이 드러나지 않았던 사람들이 어, 당시에 지금은 드러나 있지 않지만 며칠만 더 진행이 됐으면 다 드러났을 거고, 또 어, 다행히 부당한 지시, 불법적인 지시가 없어서 따르지 않았지만 만약에 있었으면 누군가는 또 잘못된 판단을 하는 사람이 더 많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면 아마 불법을 저지른 분도 있고 불법은 아니더라도 어, 부당하거나 불법적인 지시를 따랐으면 그 자체가 징계 사유에 해당되거나 비난받아 마땅한 경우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쭤보겠는데요. 헌법존중 정부혁신 티에프에서 행안부 그리고 경찰청, 소방청은 집중점검 대상으로 지정했습니다. 행안부가 집중점검 대상이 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행안부는 이제 어, 이 정부의 모든 청사 관리와 어, 그리고 이제 어, 지방 정부의 에, 이 그, 어, 이에 관한 어, 그 사무를 또 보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 점검을 하라는 이야기로 어,
네. 네. 무엇보다 장관이 직접 관여하셨잖아요. 전 당시 장관이, 행안부 장관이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하는 등 계엄에 적극적인 협조로 수사를 받고 있는데요. 경찰청도 집중점검 대상입니다. 근데 경찰이 정말 좀 궁금해요. 민주당 의원들만 들어갈 수 있게 해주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적극적으로 막았는지 그런 부분들, 정말 국민의힘 의원들은 담을 넘어올 수 없을 정도로 경찰이 적극적으로 막은 이유가 뭔지 그런 것도 궁금하는데요. 그것도 그렇고 여의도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경찰이 어떤 역할들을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희한한 일이 있습니다. 이 피피티를 보시면 당시 저희 국회 포위한 기동단장들 그리고 이런 업무를 국회 봉쇄를 지시한 수사부장이 그 이후에 총경과 경무관으로 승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경찰서로 그 승진을 하면서 같이 근무하던 기동대 부하 직원들도 데리고 가서 지금 재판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 다 피의자들이거든요. 그런데 승진을 해갖고 일선에 나가서 지휘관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국방부는 계엄 가담한 고위직들은 전원 업무 배제하고 중간 간부들도 교체했는데 경찰청은 오히려 승진시킨 이유가 뭡니까?
네, 그 어, 경찰은 이 내란 이후에 내란, 그러니까 경, 경찰 내에 그 어, 내란 특별수사본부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 수사본부에서 어, 약 그 어, 칠십여 명, 칠십 명 정도의 그 이 경찰 내에 내란에 어, 관여가 된 어, 이 그 어, 직원에 대해서 어, 조사를 어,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특검으로 다 인계가 되어 있는데요. 예, 그, 그 조사 결과에 따라서 어, 이 그 특검 수사 중에 있는 피의자로 분류가 된 어, 이 경우는 어, 승진에서 제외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총경이 됐지 않습니까?
이분들. 제외 안 된 분들이 있다는 말씀이죠.
그, 그 수사 결과가 어떤 내용인지에 대해서는 전 그 자세히 내용
아니, 장관님이 증인 아닙니까? 이분들이 국회를 막고 있었잖아요. 장관님이 그래서 빈틈으로 힘들게 들어왔고 이분들이 국회 막은 분들이에요. 그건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경찰청장 직무대행인데 사실관계만 한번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잠시만요. 이 일선 경찰에서는 이분들이 소속 직원들을 평가하는 자리들 아닙니까? 그런데 일선 경찰들 입장에서는 아니 피의자가 누구를 지시하고 감독하고 평가하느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냥 단, 어, 단지 저 위치에 있었다는 사실만으로 어, 이 내란에 적극 그 가담하거나 수행했다고 단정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아니 피의자지지 않습니까? 일단 수사기관에서 혐의가 있다고 해서 기소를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냥 의심된다는 사람이 아니고 피의자들 명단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는 이 이런 일들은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피의자이기 때문에 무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우리 정부에서 하겠다라는 이 티에프라는 게 결국 사실관계 확인을 제대로 하고 옥석을 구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계엄은 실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없었던 일은 아닙니다. 그건 결과적으로 국민들이 잘 막았기 때문이지, 만약에 이런 일을 그냥 넘어가면 이런 중요한 문제가 있어도 일단 불법적이고 부당해 보이는 지시가 있어도 일단 따르고 그러면 피해가 크지 않으면 넘어갈 수 있다라는 인식을 주게 되고 다른 공무원들이 앞으로 어떤 태도를 취할지 판단하는 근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아니 어떻게 부당한 지시를 인지 판단하느냐라고 하는데 법을 공무와, 법을 배워서 공무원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 이 정도 판단을 못한다면 공무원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법을 배우지 않은 국민들도 이게 부당하고 불법적이고 정상적이지 않은 비상계엄이라는 건 다 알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부에서 정확하게 확인을 해 주십사라고 부탁을 드리고요.
바로 이와 같은 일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그 조사를 해서 어, 이 그, 그 부당한 어, 이 승진자가 어, 생기지 않도록 하자는 것이 어, 이 헌법 그 어, 존중 티에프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네. 국무조정실장님, 네.
아, 예.
헌법존중 정부혁신 티에프요. 모든 공직자의 핸드폰을 강제적으로 포렌직 하실 계획입니까?
그런 일이 절대 없습니다.
만약에 공직자가 자발적으로 제출하는 거에 동의하지 않으면 동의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징계하실 겁니까?
어, 상당한 의심이 있거나 혐의가 있을 경우에 저희가 요구를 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거기에 따라서 한번 조치를 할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아까 말씀한 만약에 정말 혐의가 있어 보이고 그래서 핸드폰을 봐야 되는데 이분들이 거부하면, 조사 비협조하면 그러면 그냥 놔두시는 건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예.
그거는 뭐 정말 혐의가 있으면 수사 의뢰를 하거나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어질 겁니다.
저는 사실관계를 제대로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다만 그래도 현재까지 이미 수사가 많이 진행되고 재판도 진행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주요 관련 부서라든지 의심되는 혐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걸로 구분해야지 모든 공무원들을 동일한 방식으로 다 조사하는 거는 또 같은 방식으로 조사하는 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준을 국무조정실에서 국무총리님과 같이 협의해서 정해줘야 일선 부서에서 불필요한 조사까지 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야당에서 하는 비판 중에 일리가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서마다 구체적인 상황이 달랐고 내란에 같이 참여할 만한 부서와 전혀 관계없는 부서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한번 계획 단계에서 잘 고려해서 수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실행 과정에서 이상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네.